안녕하십니까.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재밌게 잘 보냈습니까? 벌써 이월이네요. 와, 세월이 너무 빠릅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교수입니다. 어, 오늘도 함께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아, 우리가 살면서 아, 우리가 집착 안 하고 뭐 애착을 너무 지나치게 안 하고 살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게 뜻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집착은 왜 생기는 것일까? 이거는 정말 어, 자연스럽게 아, 꼭 해야만 되는 것인지, 아, 또는 음, 왜 그런 이야기 있지요? 아, 집착을 하면은 어, 멀어지고 집착 안 하면 아, 또 가까워진다. 또 어떤 게 있느냐 하면 우리가 아, 외식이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하루 외식을 하면 또 하고 싶어요. 그럼 또 외식해요. 한 이틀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제 질려서 집밥이 생각이 나는 거지요. 아, 그럼 또 집밥으로 돌아옵니다. 그래도 집밥도 한 며칠 먹으면 아, 또 질린다 이래서 아, 또 나가서 뭐, 또 뭐, 어, 먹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아, 또 어디 맛있는 게 있다 하면서 하면은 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 어떻게 보면 그것이 바로 음, 물리학적인 어떤 그런 맛의 감각과 아, 우리 내가 느끼는 느낌과 나의 성향과 뭐 여러 가지가 울려서 그런 것이 물리학적으로 일어나는 것이지만 사실은 그 자체가 생명활동인 것입니다. 아, 그러면 생명활동이라는 것은 뭐냐? 생명활동 속에서는 반드시 어, 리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우리가 음, 집착을 하면 싫고 집착을 하면 두려움과 갈등도 생기고 어, 불안도 생기고 여러 가지 안 좋은 감정들이 곁따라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그러한 어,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오늘은 뭐 이게 이 정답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우리가 생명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유지해주는 이런 어, 건강하고 어, 이렇게 생기가 있게 그야말로 구구팔팔 팔팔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 삶이란 어떤 것일까? 저는 종종, 어, 뭐 이제 오십 대밖에 안 됐는데, 아니 육십 대도 안 됐는 사람들이 뭐, 아, 힘이 없다, 아, 이제 활동하기가 좀 힘들어진다 이런 말 들으면 좀 이해가 안 가요. 어, 한창일 텐데 이상하네. <laughs> 아, 그런데 뭐 칠십, 팔십, 구십이라도 어, 엄청 활발하고, 어, 음, 이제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 유심히 관찰도 해보고, 어, 대화도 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어, 제 나름대로 아, 저 사람의 삶의 방법은 어떤 것이구나를 찾아내기도 하곤 합니다. 그게 전 좀 취미예요. 예, 그래서 아, 제가 뭐 교육학을 전공하다 보니까 그런지, 아, 저는 항상 그 자기 전공은 못 속인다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사람들 보면 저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어떤 지금 마음일까 뭐 늘 그런 마음에 대한 관찰을 많이 하면서 살아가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되게, 아, 그래도 저 나이에 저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귀도 안 어둡고 눈도 안 어둡고 뭐 나름대로 두 발로 잘 걸어 다니고, 아, 뭐 지팡이도 안 지으면서 안 짚고도 구십 세 넘어가도 팔팔하게 살고, 이런 사람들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면 그 나이를 떠나서 그런 사람들은 삶에 꾸준하게 이어져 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해비트라고 습관이라는 것입니다. 습관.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겠지요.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뭐 좋은 습관을 길러라 이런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고, 그런데 우리가 습관이 어떤 습관이 뭐 뭐이냐에 따라서 삶을 사랑으로, 아, 애착을 갖고, 아, 이제 즐겁게 기쁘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습관이 그 무슨 습관인지 모르지만 그 습관이 모여서 이상하게 집착이라는, 아, 정서가 돼가지고 유난히, 아, 집착이 강한 사람들은 어, 상대방을 정말 사랑해서 그런 하기보다는 그 걱정이 많아요. 걱정. 그래서 아, 집착이 많은 사람이 걱정도 많고, 걱정이 많다 보니까 불안하고 두렵고 여러 가지, 예, 그런 감정들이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건강한 사람들은 살, 어, 집착, 그 습관적으로 뭐냐면 어떤 사물을 볼 때, 아, 이제 고- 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꼭 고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어, 상황과 어떤 어, 흐름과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어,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 어떤 여유를 좀 가지고 이게 살아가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꼭 이거 아니면 안 된다. 꼭 이렇게 해야 이거는 인간의 순수하게 살아가는 인간의 참 음, 진면목이다. 이런 너무 당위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 상황과 관련 상황을 좀 고려하지 않고 자기의 지적인 어, 지적인 어떤 그런 틀에 갇혀서 살기 때문에 자유롭고 마음이 편안하기가 참 쉬운 것이 아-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아, 이제 어느 정도 자기 지적인 권위에서도 자유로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 그래야만, 아, 이제 때로는 완전히 자기가 생각하는 거하고 완전히 반대로 어떤 일이 벌어질 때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 이때까지 내가 쌓아온 경험이나 이때까지 내가 생각해온 아, 사고를 어, 생각을 다 무너뜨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 살다 보니 그렇잖아요. 생각지도 못한 코로나 뭐 이런 것이 와서 아, 이제 과학이 아무리 발달됐다 하지만 백신 개발하는 것도 어려워가지고 그래 고생을 했, 했지 않습니까? 벌써 사 년, 오 년이 다 돼 가는데도 아직 코로나 타령하는 그런 이제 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뭐 인간이 뭐 이뤄놓은 것이 이게 절대적이고 이게 최고다 그런 것이 없어요. 왜냐? 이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의 물리적인 어떤 물리적이고 과학적인 어떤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이라는 것은 리듬을 타는 것입니다. 리듬. 제가 말한 우리 제가 말하는 리듬이라는 것은 생명 활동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아, 이제 리듬이 리듬이 어, 삶의 리듬이 없고 다 똑같은 어, 스타일, 우리 뭐 그런 걸 에프엠대로 산다 뭐 이런 말도 많이 하는데, 아, 똑같은 스타일에 어, 똑같은 어, 생활의 반복, 아, 이런 것이 아주 모범적이고 이게 잘하는 것이라 생각하면서 그 틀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이 몸이라는 것은 아, 리더, 리듬을 적당하게 줘야 아이, 건강한 것이지요. 그래서 네, 어, 리듬을 잘 타야 됩니다. 어, 우리 삶은 고정적인 것이, 것이 아니고 어, 때에 따라서 어, 적절한 리듬을 잘 타야만 우리, 우리 생명은 건강합니다. 아, 예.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지요. 어떻게 보면 아, 그런 아, 우리 주변에 있는 아, 자연들도 그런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아, 리듬 속에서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 그래서 우리도 우리 삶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아, 내가 너무 착실하게, 너무 열심히, 아, 너무 빈틈없이 그렇게 모범적으로만 살아야 된다, 이런 생각에서 좀 벗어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아, 그를 떠나서 아, 우리 건강 중심으로 아, 건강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 건강을 중심으로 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건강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의 아, 그런 아, 습관도 가감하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습관이 음, 집착을 만들고 집착은 갈등과 불안과 두려움을 만들어서 우리 건강을 해치기 때문에 아, 이 습관이라는 이, 이 자기 자신의 습관을 한번 되돌아보고 아, 아, 너무 고정적이고 아, 이제 틀에 박히고 아, 내가 사람들한테 뭐 안 듣기 싫은 소리 안 듣기 위해서 나 너무 열심히 하고 아, 착하다 말 듣기 위해서 너무 열심히 하고 아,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 말은요. 아, 예, 사, 사실은 아, 그렇게 리듬을 깨가 자기 자신의 건강의 리듬을 깨가면서 아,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후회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는 항상 모든 것은 생명의 리듬에 어, 활력 있는 리듬에 아, 리듬 있는 어, 그런 삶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면서 올 한 해도 어, 사, 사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